존경하는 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인천 계양 출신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국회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우리 새누리당 의원님들께 좀 들으시라고 제가 오 분 발언 신청을 했는데 다시 보기로 꼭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민이 뽑은 헌법기관이 국회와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 헌법을 위반해서 국정농단 사태가 이제 참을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국민의 뜻을 받들어서 야삼 당이 탄핵소추 발의를 했습니다. 내일 탄핵소추를 의결해야 될 시점입니다. 국회의원으로서의 주어진 헌법적 사명을 다해 주실 것을 촉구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십 대 국회가 시작되면서 저희들은 국회법에 따라 선서를 했습니다. 우리는 헌법을 준수하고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그리고 국민의 권리와 자유, 복지 증진 및 국가의 이익을 우선해서 양심에 따라 국회의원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하게 선서했습니다. 바로 그 시점이 다가왔습니다. 존경하는 새누리당 의원 여러분, 새누리당 의원 여러분께서 항상 여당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야당이 되었을 때 과연 이러한 여당의 대통령의 이러한 국정농단 사태를 여러분이 수용할 수 있을 것인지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을 탄핵 소추했을 때 헌법재판소는 이렇게 판결했습니다. 대통령이 국민의 신임을 배신해서 더 이상 대통령직을 수행할 자격과 도덕적, 어, 도덕을 상실했을 경우에 에, 탄핵 소추를 해야 될 중대한 법률 위반으로 판단한다 그랬습니다. 이미 그 도를 넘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돌이켜보게 됩니다. 어제도 차은택과 고영태의 진술 속에서 국정 제일 인자가 최순실이고 박근혜 정권은 최순실과 공동정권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우리 모두 자괴감을 느꼈습니다. 특히 여당 의원들께서는 더욱 그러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국정농단 사태를 아시면서도 이를 비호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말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이제 그러한 국정농단 사태가 백 일 하에 드러난 이상 여러분들께서 함께 참여해 주십시오. 국회의원으로서의 본연의 자세로 돌아와 줄 것을 촉구드리겠습니다. 김종태 의원님을 비롯한 몇 분 새누리당 의원들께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뭔가 좌경 세력이 배후 조종하지 않는 한 이백만 촛불이 저렇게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가 없을 것이다. 바람이 불면 촛불이 꺼질 것이다. 이렇게 편리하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의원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촛불 집회는 이미 시간이 지나서 꼭 인터넷에 들어가서 촛불 집회에서 말하는 수많은 우리 학생들의 안타까운 목소리를 들어봐 주실 것을 호소드리겠습니다. 저 역시 촛불 집회에 참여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과거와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절절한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린 학생들의 절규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꼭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예를 들겠습니다. 전두환 정권 시절 김용갑 청와대 정무수석은 직접 유월항쟁의 복판에 들어가서 그 민심을 대통령에게 바로 전달해서 대통령이 개헌을 수용하고 육이구 선언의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민심에 들어가서 과감하게 결정을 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안민석 의원이 이러한 문제 제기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비호를 해서 이것을 막는 바람에 국정농단 사태가 이 년 동안 지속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저는 생각해 보십시오. 어제 신문에 보고 저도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최경락 경위, 국정농단 사태를 조사했던 최경락 경위를 오히려 국기문란 행위자로 몰아가지고 구속을 시키려고 그랬습니다. 최경락이 왜 자살을 했겠습니까? 구속영장이 기각됐음에도 불구하고 자살한 이유는 사 년이나 대통령 임기가 남아있어가지고 임대주택에 있는 어머니 임대보증금 삼천오백만 원을 빼서 변호사를 선임해서 싸워도 이 거대한 권력과 싸울 수가 없기에 어머니의 보증금만 날릴 수밖에 없기에 죽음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이정현 대표님, 박근혜 대통령님, 최경락 경위 빈소 앞에 가서 사죄해야 됩니다. 국가를 위해 충성한 공무원들을 죽음에 내몰고 이렇게 국정농단 사태를 비호했던 죄를 반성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참여해서 국민의 요구에 따라 탄핵소추가 의결될 수 있도록 새누리당 의원들의 동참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